역대하 5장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해 한 모든 일이 끝났습니다. 그는 아버지 다윗이 바친 은과 금과 모든 기구들을 가져와 하나님의 성전 창고에 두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솔로몬은 이스라엘 장로들과 각 지파의 우두머리들, 곧 이스라엘 집안의 우두머리들을 예루살렘에 불러 모았습니다. 다윗의 성 시온에서부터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어 옮겨 오려는 것이었습니다. 일곱째 달 명절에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왕에게 모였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장로들이 도착하자 레위 사람들이 언약계를 맸습니다. 레위 사람인 제사장들이 언약계를 메고 올라가고 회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거룩한 물건들을 옮겼습니다. 솔로몬 왕과 그 곁에 모인 온 이스라엘 회중은 언약계 앞에서 양과 소로 제사를 드렸는데 그 수가 많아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었습니다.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계를 모셔다가 제자리, 곧 성전 안쪽 지성소로 옮겨 그룹들의 날개 아래 두었습니다. 그룹들은 언약계가 놓인 곳 위에 날개를 펼쳐 언약계야 그것을 매는 막대들을 덮고 있었습니다. 이 막대들은 아주 길어서 그 끝이 안쪽 방 앞쪽에서 보였습니다. 그러나 성소 밖에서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지금까지도 여전히 거기에 있습니다. 언약괴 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약속을 주신 호랩에서 모세가 그 안에 넣은 두 개의 돌판이 있었고 그것 외에 다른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때 제사장들은 성소에서 나왔습니다. 그곳에 있던 제사장들은 순서와 상관없이 모두 자기 몸을 깨끗하게 하고 섬길 준비를 했습니다. 음악을 담당한 모든 레위 사람들, 곧 아삽, 해만, 여두둔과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은 재단 동쪽에 서서 고운 배옷을 입고 심벌지와 비파와 합불를 연주했습니다. 또 그들을 따라 120명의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었습니다. 나팔 부는 사람들과 노래하는 사람들이 한 소리로 한꺼번에 소리를 내어 여호와께 찬양과 감사를 드렸습니다. 나팔과 신발주와 다른 악기들의 연주에 맞추어 그들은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고 목소리를 높여 노래했습니다. 그분은 선하시다. 그분의 사랑은 영원하다. 그러자 여호와의 성전이 구름으로 뒤덮였습니다. 제사장들은 그 구름으로 인해 서서 계속 연주할 수 없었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성전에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역대하 6장. 그때 솔로몬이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캄캄한 구름 속에 계시겠다고 말씀하셨으나, 제가 주를 위해 아름다운 성전을 지었습니다. 주께서 영원히 계실 곳입니다. 이스라엘 온 회중이 그곳에 서 있는 동안 왕은 얼굴을 돌이켜 그들을 축복했습니다. 왕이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자. 그분이 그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제 이루셨다. 그분이 말씀하셨다. 내가 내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그날부터 이스라엘의 어느 집 하나, 어느 성을 선택해 내 이름을 둘 성전을 짓게 하지 않았다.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릴 지도자로 어떤 다른 사람을 선택하지도 않았다. 그러나 이제 내가 내 이름을 둘 곳으로 예루살렘을 선택했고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릴 사람으로 다윗을 선택했다. 라고 하셨다. 내 아버지 다윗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 성전을 지을 마음이 있으셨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마음에 내 이름을 위해 성전을 짓겠다는 마음이 있으니 내 마음이 갸륵하다. 그러나 너는 성전을 지을 사람이 아니다. 오직 내 몸에서 낳을 내 아들이 내 이름을 위해 성전을 지을 것이다.라고 하셨다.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다. 나는 내 아버지 다윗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왕자에 앉아 있다. 그리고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 성전을 지었다. 내가 바로 그곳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은 여호와의 언약을 넣은 언약궤를 두었다. 그러고 나서 솔로몬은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온 이스라엘 회중과 마주 서서 그의 손을 폈습니다. 솔로몬은 이미 청동으로 단을 만들었는데 길이가 5규빗 너비가 5규빗 높이가 3규빗이었고 바깥을 가운데 두었습니다. 그가 그 단에 서서 온 이스라엘 회중 앞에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해 손을 폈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하늘과 땅에 주와 같은 하나님은 없습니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길을 가는 주의 종들에게 약속을 지키시며 사랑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주께서는 주의 종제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주의 입으로 약속하신 것을 오늘과 같이 주의 손으로 이루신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인 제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그 약속 곧내 아들들이 내가 내 앞에서 행한 대로 모든 일에 내 법을 따라 산다면 이스라엘의 왕좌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않으리라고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지켜 주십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 다윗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말 땅에서 사람과 함께 계실 수 있겠습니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도 주를 다 모실 수 없는데 하물며 제가 지은 이 성전이겠습니까? 그러나 내 네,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자비를 구하는 소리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종이 주 앞에서 부르짖으며 드리는 이 기도를 들어 주십시오. 주께서 주의 이름을 두시겠다던 이곳 성전을 향해 주의 눈을 밤낮 여시어 종이 이곳을 향해 드리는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해 기도할 때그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주께서 계신 곳, 곧 하늘에서 들어주시고 들으실 때 용서해 주십시오. 사람이 자기 이웃에게 잘못을 저질러 맹세를 해야 할때 그가 와서 이곳 주의 재단 앞에서 맹세를 하면 하늘에서 들어주시고 행해 주십시오. 주의 종들 사이에 심판하셔서 죄 있는 사람에게는 그 악을 저지른 만큼 벌을 머리에 내림으로써 갚아 주십시오. 죄 없는 사람에게는 죄 없다고 선포해 그 정직함이 서게 해 주십시오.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죄를 지어 적들에게 패배를 당해도 다시 돌아와 주의 이름을 부르며 이 성전에서 주께 기도하고 간절히 구하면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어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을 그들과 그 조상들에게 주신 그 땅으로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주의 백성들이 주께 죄를 지어 하늘이 닫히고 비가 오지 않을 때 그들이 이곳을 향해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부르고 그들이 죄에서 돌이키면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어주시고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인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들에게 옳은 삶의 길을 가르쳐 주시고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 비를 내려 주십시오. 이 땅에 가문과 전염병이 있을 때 곡식이 시들거나 깐부기 병이 나거나 메뚜기와 병충해가 생기거나 적들이 그들의 성을 애워싸거나 온갖 재난이나 질병이 올때 주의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누구라도 각각 자신의 재난과 고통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해 자기 손을 펼치며 무엇을 위해서든지 기도나 간구를 드릴 때 주께서는 주의 계신 곳 하늘에서 들어주시고 용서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께서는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심으로 각 사람에게 그 행위대로 갚아주십시오. 주께서만 사람의 마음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주께서 그 조상들에게 주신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그들이 주를 경외하며 언제나 주의 길로 가게 하십시오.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소속하지 않은 이방 사람이 주의 위대한 이름과 능력 있는 손과 쭉 뻗친 팔로 인해 먼 땅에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해 기도하면 주께서 계시는 곳 하늘에서 들어 주셔서 이방 사람이 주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 들어 주십시오. 그리하여 이 땅의 모든 민족들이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주의 이름을 알고 두려워하게 하며 제가 지은 이 집이 주의 이름으로 불리는 주를 알게 하십시오. 주의 백성들이 주께서 보내시는 어느 곳이든 적들과 싸우러 나갈 때 그들이 주께서 선택하신 이 성과 제가 주의 이름을 위해 지은 이 성전을 향해 주께 기도하면 주께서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그들의 간구를 들어주시고 그 일을 돌아보아 주십시오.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 없으니 저희가 주께 죄를 지어 주께서 저희에게 진노하셔서 그 적들의 손에 넘겨 저희가 포로가 돼서 멀거나 가까운 땅으로 끌려간 후에 만약 저희가 포로로 사로잡혀 있는 그곳에서 마음을 돌이켜 회개하고 그 포로로 지내는 땅에서 간구하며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잘못을 저질렀고 악한 일을 했습니다라고 말하거나 또 만약 저희가 끌려가 포로로 잡혀 있던 그 땅에서 마음과 영을 다해 주께 돌아와 주께서 저희 조상들에게 주신 땅과 주께서 주신 성과 제가 주의 이름을 위해 지은 이 성전을 향해 기도하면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저희의 기도와 저희의 간구를 들어 주시고 그 일을 돌아보아 주십시오 주께 죄를 지은 주의 백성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네 하나님이여 주께서 눈을 여시고 이제 이곳에서 드린 기도에 귀기울여 주십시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께서 평안히 계실 곳 주와 주의 능력의 교회와 함께 계실 곳으로 오십시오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의 제사장들이 구원을 입게 하시고 주의 성도들이 주의 선하심을 기뻐하게 해 주십시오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은 사람을 버리지 마시고 주의 종 다윗에게 베푸신 사랑을 기억해 주십시오. 역대하 7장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번제물과 희생 제물을 태웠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 찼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 찼으므로 제사장들이 감히 그곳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이 내려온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양하며 말했습니다. 그분은 선하시다. 그분의 사랑은 영원하다. 그러자 왕과 모든 백성들이 여호와 앞에 희생 제물을 드렸습니다. 솔로몬 왕은 소 2만 2천 마리와 양 12만 마리를 희생 제물로 드렸습니다. 이렇게 왕과 모든 백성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드리는 예식을 했습니다. 제사장들은 맡은 일에 따라 섬기고 여호와를 위해 악기를 연주할 레위 사람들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 악기들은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로 하여금 여호와를 찬양하게 하기 위해 만든 것입니다. 그분의 사랑은 영원하다 라고 찬양하며 악기를 사용해 감사를 드렸습니다. 레위 사람들 맞은편에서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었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여호와의 성전 앞뜰 가운데를 거룩하게 구별하고 거기에서 번제와 하목제의 기름을 들였습니다. 솔로몬이 만든 청동 제단에 모든 번제물과 곡식 제물과 기름을 다 놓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솔로몬은 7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마더기에서부터 이집트 시내에 이르기까지 온 이스라엘 무리들이 모여와서 매우 많은 사람들이 그와 함께했습니다. 성전을 드리는 예식을 7일 동안 한후또 7일 동안 절기를 지키고 8일째 되는 날 그들은 함께 모였습니다. 7번째 달 23일에 그는 백성들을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로 인해 마음이 즐겁고 기뻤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설을 다 마치고 여호와의 성전과 자신의 왕궁에 해야 할 모든 일을 계획한 대로 잘 이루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밤에 솔로몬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내 기도를 들었고 이곳을 제사 받기 위한 성전으로 삼았다. 내가 하늘을 닫아 비가 오지 않거나 메뚜기 때의 명령에 이 땅의 생산물을 갉아먹게 하거나 내 백성들 가운데 전염병을 보낼 때내 이름으로 불리는 내 백성들이 악한 길에서 돌이켜 스스로 낮아져 기도하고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용서하며 그 땅을 고칠 것이다. 내 눈을 열고 이곳에서 드리는 기도에 내 귀를 기울일 것이다. 내가 이미 이곳을 선택해 거룩하게 하며 내 이름이 거기에 영원히 있으니 내 눈과 내 마음은 항상 그곳에 있을 것이다. 내가 만약 내 앞에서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처럼 내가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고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면 내가 내 후손 가운데 이스라엘을 다스릴 사람이 끊어지지 않게 하리라고 내 아버지 다윗과 언약한대로 내 나라의 왕위를 굳게 할 것이다. 그러나 내가 내게 등을 돌려서 내가 내게 준 규례와 명령들을 버리고 나를 떠나 다른 우상들을 섬기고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내 땅에서 이스라엘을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해 거룩하게 한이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들 사이에 속담거리와 웃음거리가 되게 하겠다. 이 성전이 지금은 귀하게 여김을 받지만 그때가 되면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놀라서 왜 여호와께서 이 땅과 이 성전을 이렇게 비참하게 만드셨는가 하면, 사람들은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신 그 하나님 여호와를 저버리고 다른 우상들을 흔쾌히 받아들여 경배하고 섬겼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라고 대답할 것이다.